우리 눈엔 아무도 안 보여.
맙소사, 설마 마법의 물약을 누군가 마신 게 분명해. 정체를 밝혀주겠어. 친구들을 몰래 훔쳐보다니.
분명히 네가 내 방에 몰래 들어온 거였어?
디지털 세계에서 넌 살 자격이 없어. 아니, 이게 무슨 독한 향기지? 어지러워. 잠시 자야겠는걸.
으악, 생각만 해도 무서워.
눈알이 없는 고양이야? 너무 기괴하고 징그러워. 나한테 오지마.
츄르를 가지고 와. 내 이름은 캣냅이야. 츄르를 내놓으라고.
나 살아나갈 수 있을까? 미친 고양이 때문에 수영장까지 오다니. 케인이 잠들면 여긴 어떻게 되는 거야?
폼니야, 진짜 중요한 말할 게 있어. 거기 가만히 기다려봐. 내가 수영해서 갈 테니까.
아니, 잭스 왜 따라오는 거야? 우리랑 화해하는 거야? 난 너무 좋아.
미친 강태 새끼가 또 무슨 헛소리야? 이거 튜브 탐나는데 당장 내놔.
그걸 왜 네가 뺏어가는 건데? 케인한테 혼나고도 그런 식으로 괴롭힐 거야? 내가 먼저 찾은 큐브야, 내놓으라고.
제일 늦게 디지털 세계에 들어와 놓고 니꺼 내꺼가 어딨어?
내 발이 공중에 떠만 만나면 족같은 일이 생긴다고.